함수 fx의 x equal 1에서의 연속성과 미분 가능성을 조사하라 했는데, fx라는 함수를 좀 들여다보면 그놈은 절대값을 포함한 그래프네요. 절대값을 포함한 모든 문제는 안의 값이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랑 계수 분리해야 되겠죠. 맞지? 자, 안의 값이 0보다 크거나 같아. X가 1보다 크거나 같아. X가 1보다 크거나 같을 때에는 안의 값이 양수죠. 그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이렇게 될 것이고요. X의 값이 1보다 작을 때 음수면 마이너스 달고 나올 거니까 x 플러스 2가 되고요. 이렇게 곱하기 x 마이너스 그대로 나오는데 앞에 마이너스 붙여야 될 거 아니야. 곱하기니까 여러 붙여도 상관없죠. 요래 된다. 알 수 있지. 됐어? 그래프상으로 한번 따져보면요. 자, 보자. 요 놈은 2차 함수 절편이 마이너스 2랑 1을 지나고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니까 어떻게 됩니까? 아래로 볼록한 그런 2차 함수가 되겠죠. 근데 x가 1보다 큰 쪽만 그린다고. X가 1, 1.1 다시 요래 생겼는 2차 함수가 될 건데 이렇게 생겼는 2차 함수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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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거 맞지? 그런데 1보다 큰 쪽만 그릴 거니까 그래프가 요래 그려지겠죠. 이렇게 그려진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요 놈은 최고차항의 계수의 절대값이 1로 똑같고 최고차항 음수야. 위로 볼록할 거 아니야. 위로 볼록할 거니까 요래 볼록한데 이번에는 1보다 작은 쪽만 그릴 거니까 그러면 요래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 이렇게 그림상 보면 그랬다. 이제 이렇게. 아, 요래 생겼네. 따라서 그림상 보니까 x equal 1에서 어떻게 되죠? 뾰족하죠? 맞지? 연속, 성과 미분 가능성이 연속 연결은 돼 있어. 그렇지만 뾰족하니까 미분 불가능하죠. 맞지? 그러니까 x equal 1에서 연속이지만 미분 가능하지 않다. 미분 불가능. 이게 답이 되겠지. 조사를 했습니다. 그림으로 쌤 확인해 봤습니다.